현재 Health Families와 메디칼의 수혜를 받고 있는 가주 아동은 모두 430만여 명. 확정된 내년 예산으로 일단 Healthy Families는 단계적이지만 메디칼로 통합됩니다. 이에 따라 학부모들은 자격 조건에서 제외되는 등의 피해가 있을까 우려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지금 이제 많이 패닉을 하시는 경우가 이제 information이 부족하기 때문에 그런 패닉을 갖고 오시는데요. 정부 프로그램이 어떤 변화가 있을 때는 항상 집으로 안내장이 가요. 그 안내장을 받으시고 그 안내장에 의해서 이제 움직이시면 되는데 Healthy Families를 갖고 있는 가족에서는 어떤 뭐 특별하게 그 행동을 취하셔야 될 거는 없을 걸로 보여져요.
주정부 측에서도 일단 기존 Healthy Families의 수혜에 변경은 없을 것이라는 입장이지만 현재 메디컬이 갖고 있는 취약한 의료 네트워크로 인해 문제 가능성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물론 통합 사유가 저렴한 월 프리미엄도 지불하지 못하는 가정의 증가로 완전한 무료 혜택을 통해 더 많은 아이들에게 혜택을 주기 위함이라지만 가주 예산 축소가 더 큰 사유로 자리 잡은 듯합니다. 또한 메디컬의 경우 가정의 소득이나 재산 변화 등을 열흘 이내에 보고해야 한다는 점도 학부모들로서는 부담이 큽니다.
그 income 기준은 거기에 맞게 adjust가 될 거예요. 사실상 메디칼 프로그램은요, 이름은 메디칼이지만 그 안을 들여다보면 굉장히 많은 프로그램으로 이루어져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 중에 이제 한 부분으로 자리를 잡게 될 것이고요. 그 다음에 그거에 의해서 income 기준이 조정이 될 것이에요.
그렇다면 Healthy Families를 대체할 만한 정부나 공공기관의 프로그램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 California에서 가장 대두되는 프로그램은 Healthy Kids와 Kaiser Permanente의 어린이 건강 프로그램입니다. 먼저 Healthy Kids는 LA 카운티 거주자에 한하며 0에서 5살 사이의 자녀만 신청 가능합니다. 혜택은 18살까지 이어지며 신분에 상관도 없습니다. 그리고 신청 가정의 월 소득은 연방정부가 정해놓은 빈곤층 레벨을 기준으로 300% 이내까지 가능합니다. Healthy Kids와 같은 조건을 갖고 있는 Kaiser Permanente Child Health Plan은 18살까지 신청이 가능하지만 항상 접수가 열려있지 않아서 주의 깊게 살펴봐야 합니다. 올해는 이번 7월부터 다시 온라인 신청만 받고 있습니다. 한편 관련 전문가들은 이번 Healthy Families의 메디컬 통합은 내년까지 여유 기간이 있으므로 자격이 충족되는 가정은 즉시 신청하는 것이 좋다고 권고하고 있으며 학부모들이 정보 부족으로 인한 혼선을 겪는 일이 없어야 한다고 조언했습니다. LA18 홍재식입니다.